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One Week Jewelry입니다. 어, 너무 오랜만이죠. 어, 사실은 어떤 아이템을 선정할지 좀 고민스러워서 늦어지게 됐네요. 이번 아이템은 납작하게 어, 넥라인에 착 달라붙는 그런 체인 목걸이입니다. 늘 똑같은 출근길이어도 어, 그래도 영상을 찍으면서 가면은 조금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틈틈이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 어, 길게 내려오는 체인 목걸이가 오늘의 메인 아이템이긴 한데 어, 저는 이렇게 얇은 체인 목걸이를 같이 레이어드 해줬습니다. 어, 골드 색상이 자칫 잘못하면 좀 꾸민 느낌이 날 수 있는데 조금 캐주얼한 느낌의 티셔츠에 매치를 해줘서 어, 덜 부담스럽게 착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둘째 날에는 이렇게 입어봤어요. 저는 오늘 어, 연한 블루의 셔츠와 검정색 와이드 팬츠를 같이 매치해줬고요. 어, 청계천을 지나가는데 오늘은 청둥오리가 한 마리 있어서 조금 구경하다가 지나왔습니다. 출퇴근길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간이에요. 오늘은 셔츠에 매치를 하는 거니까 첫째 날이랑은 다르게 조금 짧게 매줬어요.
점심시간에는 어, 식사를 하고 시간이 좀 남아서 광화문까지 산책을 나왔습니다. 어, 이쪽 동네가 많이 복잡하고 사람도 많고 하긴 하지만 어, 저는 점심시간에 이렇게 산책할 만한 공간이 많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어, 오늘은 조금 직장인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어, 편안한 듯 하면서 조금 그래도 갖춰 입은 그런 룩에 어, 오늘의 아이템인 체인 목걸이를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어, 오늘은 흰 티로 가볍게 입을 거라서 어, 목걸이 레이어드를 해줬는데요. 체인 목걸이와 함께 어, 이건 그린 오닉스인데요. 그린 오닉스로 된 비드 목걸이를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어, 옷은 프린트가 들어간 화이트 컬러의 반팔 티셔츠와 올리브 컬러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줬습니다.
작은 목소리로 짧게 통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구로 디지털 단지.
어, 점심시간에도 카메라를 잠깐 켜봤습니다. 어, 저는 아직 에어컨을 키면 좀 춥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챙겨 나온 가디건을 걸치고 밥집에 왔습니다. 어, 저는 오늘 우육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혹시 아실까요? 저는 우육면은 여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이제 더 더워지고 여름이 오면 점심시간 산책도 힘들어질 것 같아서 어, 하루라도 더 많이 이 날씨를 즐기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 오늘 룩의 특징은 어, 편안하고 그냥 캐주얼한 복장에 약간의 컬러감과 포인트를 더해주는 어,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조금 편안한 느낌으로 입어줬는데요. 반팔티랑 검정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주고 목걸이는 어, 원석 펜던트가 달려있는 목걸이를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준비하면서 최대한 다양한 모습을 담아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아무래도 출퇴근을 해야 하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쉽진 않더라고요. 어, 저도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해서 더 어떤 방법으로 찍으면 좋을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래도 요즘 날씨가 참 좋아서 별거 아닌데 그래도 영상 찍을 맛이 좀 난다고 해야 될까요? 함께 매치한 목걸이 두 개의 금속 베이스 컬러가 달라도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어, 오늘은 체인 목걸이와 골드 컬러의 펜던트로 이루어진 그런 목걸이를 같이 레이어링 해줬고요. 상의를 따뜻한 톤의 오렌지 컬러를 입어줬더니 어, 골드 컬러의 목걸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어, 하의는 그래서 짙은 색감의 청바지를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어, 저는 오렌지 컬러를 좀 어려워하는 편인데 어, 이렇게 저렇게 입어봐도 역시 진청 컬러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날은 제가 너무 바빴어서 어, 낮 시간에 영상을 하나도 못 남겼더라고요. 그래서 어, 급하게나마 이렇게 저렇게 영상을 남겨보는 중입니다.
마침 밥도 먹어야 돼서 이제 저녁을 뭘 먹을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회사 근처에 어, 맛있는 칼국수 집이 있는데 거기를 가는 중입니다. 어, 요렇게 서비스로 계란 후라이도 항상 주시는 것 같고, 어, 진짜 여기는 일 인분도 이렇게 푸짐하게 넣어주셔서 저는 혼자서도 종종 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칼국수 주문에 이렇게 볶음밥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늘 야무지게 다 챙겨 먹고 나옵니다. 퇴근 시간만 되면 왜 이렇게 배가 고픈지 어, 이제는 그냥 퇴근하고 회사 근처에서 밥을 먹고 집에 가는 게 그냥 루틴이 돼버린 것 같아요. 어, 오늘은 휴일인데요. 어, 볼일도 보고 데이트도 할 겸 좀 편하게 입고서 나와봤습니다. 어, 확실히 요즘 많이 더워져서 치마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어, 제가 편하게 자주 착용하는 검정색 치마에다가 그레이 티셔츠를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어, 오늘은 선유도 공원에 산책하러 나가기로 해서 좀 편안한 복장으로 입어봤고요. 날씨가 덥긴 해도 바람이 좀 불어서 어, 산책하기엔 좋은 날씨예요. 제가 갖고 있는 이 체인 목걸이는 어, 소재는 액세서리용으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 신주 소재고요. 그리고 골드 도금을 얹어져 있고 뒤에 길게 체인을 늘릴 수 있는 연장 체인이 붙어 있어서 원하는 길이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약속 시간까지 시간이 좀 떠서 혼자 카페에 왔는데요. 어, 창가 자리에 앉았더니 햇빛이 너무 좋아서 어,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조금만 앉아있어도 너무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금세 자리를 옮겼습니다.
딱 해질녘에 도착을 했는데 어, 이날 노을이 너무 예뻐서 운 좋게 굉장히 예쁜 색감의 하늘을 담을 수 있었어요. 어, 오늘은 주말인데요. 어, 저희가 곧 이사를 해야 돼서 집을 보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많이 걸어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입어줬어요. 좀 빈티지한 느낌의 티셔츠랑 색감이 포인트인 청바지로 어, 매치를 해줬습니다. 지하철로 꽤 오랜 시간 이동을 했는데요. 어, 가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우선 역전우동에 들러서 밥을 먹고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어, 언니는 냉우동을 골랐고 저는 매콤새콤한 비빔국수를 골랐습니다. 소스가 잘 섞이게 비벼주고요. 어, 이 메뉴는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원래 이날 비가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어, 다행히 낮에는 비가 내리지 않아서 큰 어려움 없이 집을 보러 잘 다녔던 것 같습니다. 어, 돌아다니는데 확실히 여름이라 좀 더 덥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 아이스크림으로 당 충전도 해주었습니다. 조명에 영롱하게 반짝이는 어, 오늘의 아이템 영상으로 담아보면서 이번 One Week Jewelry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해볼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반짝이는 하루 되세요. 안녕!